자, 봅시다. 이십오 세. 한참 좋을 나이네요. 자, 보이시죠? 네. 이 노래 경인일주 그랬습니다. 편재격 이렇게 얘기를 하죠. 편재격은 일단 근이 튼튼해야 되고요. 일간의 근이 튼튼해야 되고, 식신생재를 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무역이나 유통, 외국과 관련되는 일, 활동적인 직업군 이런 것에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사주에서 이렇게 어, 상관이 있고 그러면 내가 뭔가 한다고 했을 때 한 방에 뭔가 이루어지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한 두어 번 정도 도전을 해야 된다거나 그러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내가 뭔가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조건부로 도움을 준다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을 뜻하기도 하죠. 근데 이 노래 자수를 보고 병화를 봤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 편재격이 비견을 보고 편관을 봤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뭔가 하나 목표를 세웠으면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올해 경자년하고 비견이라고 하는 격에 대한 기신이 왔습니다. 억부로는 용신이고요. 편관이라고 하는 병화가 있는 상태에서 올해 같은 운을 만나게 되면 내가 노력해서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니 시험을 보거나 그러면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진리님, 원래 똑똑하신 분인데요. 운이 잠깐 좋지 않아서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올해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됐지요? 아주 똑똑하신 분입니다. 여자분이신데 애교가 좀 부족해서 그렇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시고요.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니까 원하는 것을 충분히 성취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박진도리님, 간호조무사 시험이 십구 일 토요일날 치른다고요? 이번 달에? 어, 십구 일날? 어, 십구 일날 내 생일인데. <laughs> 잠깐만요. 칠십, 칠십 년 구월 십칠 일. 어, 음력이에요, 양력이에요? 태어난 시간도 좀 올려주시고요. 음력인지 양력인지도 좀 올려주시면 됩니다. 새벽 한 시. 음력이에요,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이번 달에, 아, 올해 시험을 본다고요? 일단 시험 운이 나빠 보이지는 않은데요. 올해 운이, <clears throat> 시험 운이 나쁘지 않아요. 자기 자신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시기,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주를 물어보셨으니까 사주를 풀이를 해야겠죠. 자, 강성현님 반갑습니다. 사주 맞죠? 구월 십칠일 칠십 년생이고요. 음력이고요. 새벽 한 시쯤에 태어났고요. 경술년, 아, 이건 얘기를 안 해도 되겠죠? 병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고요. 기사일주로 태어났습니다. 술월의 기사일주, 신금사량이기 때문에 투관은 상관격 이렇게 얘기를 했죠. 상관이 투관되었다라는 것은 집을 떠나서 성공하세요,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하세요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상관이 관도 보고 인성도 봤습니다. 시험 봐서 자격증을 취득하세요 하는 것을 뜻하는 건데요. 지지에 술토 술토 있고 기사일주이고 하니까 신약하지는 않네요. 그러면 올해처럼 상관이 운에서 오잖아요. 그럼 인성이 활동하니까 시험을 봐서 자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될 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시험운, 예, 시험운 좋은 때입니다. 이 사주에서 좀 약한 부분이 관이죠. 관이 약하다라는 것은, 음, 큰 회사 또는 큰 자격증 또는 잘난 남편 이런 것은 조금 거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본인 스스로의 능력을 개발해서, 예, 살아가십시오 하는 것을 뜻하죠. 운이 인성운으로 살았잖아요. 이렇게 인성운을 살았다라는 것은 이분이 가정적인 불편함을 안고 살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보통 인성이 상관을 지나치게 강하게 극하게 될 경우에, 음, 뭔가 하려고 할 때 주저하는 일들이 좀 많을 수 있어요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주어진 일에 대해서 꾼, 꾸준히 하는 그런 면이 있을 수 있기는 하나, 어, 좀 주저하거나 그러는 경향들이 좀 있어서 답답한 또는 자존심 때문에 뭘 제대로 못하거나 그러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나이가 이제 경진대운으로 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 시기에는 그래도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는 일을 강하게 펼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운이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기입니다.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만철명월님, 회사가 판교로 이사를 간다고 하는데요. 입사한 지 삼 개월인데 판교로 가면 왕복 네 시간 가까이 돼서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라고요. 음, 이직을 할지 그냥 따라갈지 이게 고민이라는 얘기죠. 타로 카드로 양자택일로 한번 볼게요. 회사가 가자는 대로 따라갈 건지 아니면 이직을 해야 될 건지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번 타로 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카드가 조금 이렇게 나왔죠. 어, 가능하면 따라가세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인데요. 현재 상황.
지팡이 이 번 역방향. 미래를 예측하기 힘들어. 네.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르겠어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회사를 따라갔을 때의 상황. 음, 컵 십 번의 정방향. 그래, 모든 가족이 화목할 수 있어. 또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인 것처럼 보여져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회사를 가지 않았을 때, 즉 이직을 했을 때의 상황. 음, 경쟁이 치열해서 그 경쟁에서 패할 수 있어. 지금 상황은 이직하기가 녹록하지 않은 상황이야 라고 나왔고요. 그러니 이직하기가 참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판교를 따라갔을 때의 결과, 내가, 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힘든 상황 결과라서 회사를 간두게 될 확률도 좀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좀 이직한, 아니, 그러니까 판교로 가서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서 회사를 간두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나온 거고요. 근데 이직을 생각하고 회사를 간뒀을 때의 결과는 이보다 좀 더 나쁩니다. 꼼짝달싹할 수 없는 정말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직할 수 있는 자리, 이게 잘 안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어, 회사를 따라서 판교로 가시고요. 가-, 가셔가지고 이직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를 좀 알아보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직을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회사가 판교로 이사를 가는데 내가 나만 안 갈래 그러고 회사를 간두고 이직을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한동안 취업이 잘 안 돼서 힘든 상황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따라가시고, 따라가셔가지고 정말 힘들다 그러면 그때서 다시 한번 더 취업에 대한, 이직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카드가 나왔습니다. 안 좋은, 본인 마음에 안 드는 점괘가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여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게 매매운을 물으셨어요. 가게 매매운 그랬는데요. 자, 파 볼게요. 양력으로 일월 이일생, 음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삼일생 그랬네요. 잠깐만요. 제가 가을만 되면 <laughs> 비염이 생겨가지고 가을이나 봄만 되면 재채기가 나오려고. 네. 자월에 갑신일주 그랬거든요. 인성격, 정인격이 하는 거 대체적으로 임대업이 잘 맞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올해 경자년이 왔죠. 운에서 경자하고 왔으니 편관이 왔어요. 이러면 독촉받을 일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가게를 매매한다고 했는데 파는 걸 얘기를 하는 건가요?
올해 자유파하고 이렇게 시에서 자유파하고 이렇게 건들고 신자진 합하면서 또 건들거든요. 그러면 가을쯤, 그래서 지금쯤 되어서 매매가 이루어지거나 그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고요. 그리고 매매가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가 어, 이번 달 양력 구월 이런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좀 늦어지면 양력 십이월 정도까지 지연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매매라고 하는 것은 실을 주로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 달은 을유달이기 때문에 겁재가 동반되었잖아요. 겁재가 동반되었다라는 것은 가격을 다운시켜서 내가 뭔가를 예, 사려고 한다면 좀 비싸게, 팔려고 한다면 좀 싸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이번 달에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양력 십이월 정도 되면 좀 갑작스럽게 가는 것을 얘기를 하지만 가격은 그렇게 다운되거나 너무 높게 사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급하시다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팔리면 좀 싸게 예, 팔 수 있는 시기이고요. 음, 안 급한 거라고 한다면 십이월까지 한번 기다려 보신다면 그때 되면 이제 그런 대로 적정한 가격에 매매가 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는 그런 팔자입니다. 답변 됐을까요?